버뮤다 삼각지대보다 더 미궁 속인 이곳은 서울 용산구 맛의 삼각지.
커피집, 붕장어, 삼각지.
수수께끼 같은 단서를 쥐고 무작정 길을 나선 면탐정.
이런 곳에 식당이? 이 근처에 커피숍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여기예요?
삼각지 골목 끝에서 발견한 커피집. 딱 봐도 붕장어와는 거리가 먼 듯한데 그래도 마지막 단서를 확인하기 위해 일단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 가게 메뉴판이 없네요.
그러게요.
메뉴가 안 붙어 있어요.
횡해요.
썰렁해요.
혹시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걸까요?
메뉴가 없어요.
아, 메뉴가 없어요?
<laughs> 예.
메뉴가 없대요, 피디님.
주는 거 드셔야 되나요?
<laughs> 뭘 먹어야 되죠?
붕장어국수. 붕장어찌.
붕장어 국수요?
예.
오.
붕장어로.
식당 간판도 메뉴판도 없는 이곳에 붕장어 국수는 있답니다. 여름 딱 한철만 맛볼 수 있는 주인장표 한정판 메뉴라는데요.
1인분 시켰는데
예, 1인분이에요, 이게?
우와, 냄비가 나오네요.
이거 2인분 양 아니에요? <laughs>
푸짐한 양에 놀라고 뜨끈한 자태에 긴장하게 만드는 마치 추리소설처럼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붕장어 국수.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열기 속에 기대감도 덩달아 올라갑니다. 그런데
국물이 너무 궁금해요.
뭔가 되게 심플해요, 국수가. 붕장어 국수라는데 뭐 이렇게 살 같은 건 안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어디 갔어요?
얼핏 어탕국수가 스치지만 분명 다르답니다.
갈아서 넣나요?
와, 국물에 장어가 그냥 다 녹아져 있어요. 보이세요, 이거?
아.
하얗게 장어 살이 완전히 다 풀어져가지고 이렇게.
<gasps> 어머.
구수한 냄새 볼볼 뿜어내는 국물엔 붕장어살이 고스란히 녹아있는데요. 비릿함 하나 없이 부드러운 목 넘김 선사한답니다. 그 속에 노곤하게 몸풀고 있던 면발은요.
야, 이거 첫 맛은 된장 맛이 이렇게 은은하게 딱 오거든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고소함이 그냥 확 퍼져요.
고소한 국물 한가득 머금은 면발이 입안에서 사르르 사라지는 맛.
전 장어라 그래서 되게 느끼할 줄 알았거든요. 굉장히 담백해요.
여기에 설렁설렁 씹히는 얼갈이 배추와 감칠맛 살리는 단호박까지 더해져 극강의 케미를 보여준답니다.
어느새 후루룩 후루룩 먹다 보니까 개눈 감추듯이 없어졌어요, 진짜. 네.
진짜 맛있게 드시려면 이걸 드셔야 돼요.
오.
밥.
뭘 좀 아는 주인장이 꺼내든 비장의 한수. 자박해진 국물에 흰 쌀밥을 달달 볶아주다 똑 하고 들기름 떨어뜨리고 김가루까지 올리면
이거 지금 너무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와, 지금까지 이런 볶음밥은 없었던 것 같아요.
기승전 밥은 진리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하는 맛이란데.
밥알이 이 국물을 쫙 빨아당겨가지고 더 맛있어.
푸짐한 면발 다 먹고도 냄비바닥 긁게 만드는 마성의 누룽지까지.
너무 잘 드시니까 내가 장어튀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오.
<laughs>
면탐정 먹성이 마음에 쏙 든 주인장. 이번에도 메뉴판에 없는 붕장어 튀김을 내어놓습니다. 잔뼈를 발라내고 촉촉한 살만을 통으로 바삭하게 튀겨냈다는데요.
살이 꽉 찼어요.
대박.
장어는 막 튀겼을 때 드셔야 맛있습니다.
우와.
지금 바로 드셔야 돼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노란 튀김옷 안, 제철 맞아 통통하고 뽀얀 붕장어의 속살이 드러나는 순간 코끝으로 밀려오는 고소한 냄새에 홀린 듯 빠져듭니다.
어때요?
말이 필요 없네.
와, 대박. 오늘 여기 와서 두 번 놀라고 있어요. 붕장어로 국수를 했더니 한 번 놀라고, 붕장어로 튀김을 했더니 두 번 놀라고.
탱글탱글한 식감에 한 번 반하고 달달한 여운에 또 한 번 반하게 된다는 붕장어 튀김.
오늘만큼은 다이어트 포기합니다. 이야.
언제 했다고?
오늘만큼은 다이어트 이 붕장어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저희 기억에 의하면
여름의 끝자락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진하고 담백한 붕장어 국수. 그 비밀을 밝히기 위해 찾은 곳은 새벽 수산시장. 유도 선수 출신인 주인장은 매일 이곳에서 진검승부를 펼친다는데요. 매 눈으로 싱싱한 해산물들을 훑어보더니 그중에서도 가장 힘 좋은 붕장어들만 쏙쏙 골라 담는 주인장.
좀 이따 내가 이따.
깊은 바다, 거센 파도를 헤치고 올라온 붕장어의 힘은 손끝으로 묵직하게 전해집니다.
진짜 이거 왜 여름철 보양식이라는지 알 것 같아요. 오, 애가 힘이 장난 아니에요. 오,
오.
와,
이 도매시장까지 와서 직접 사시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보고서 선택해서 살 수가 있잖아요.
아, 직접 보고 사기 위해서.
예. 그리고 생선도 제 눈을 피하는 놈은 안 사요.
아, 진짜요?
<laughs> 저를 째려보고 있는 놈 사야지 싱싱한 거지. 유독히 나를 째려보는 애가 있어요.
눈빛이 살아있는.
걔를 사셔야 돼.
차이가 있네요, 진짜.
요리 경력 25년 차. 눈만 봐도 싱싱한 붕장어를 가려낼 수 있다는데요. 투명하고 맑은 눈빛만 허락한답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단칼에 가르는 손놀림은 덤이라는데요.
이렇게 붕장어를 꼭 생물을 쓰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신선도에 따라서 맛이 틀려지거든요. 죽은 거는 이렇게 퍼진 맛이 나요. 식감도 안 좋고 붕장어가 피를 머금고 있으면 비린내도 나고.
어.
주인장의 손길을 거쳐 반짝반짝 윤기 뽐내는 붕장어. 회로도 맛봐야 한답니다.
이거 원래 회는 한 몇 점씩 같이 먹어야 되는 거죠?
욕심쟁이시네.
그냥 끝나네, 끝나.
별미죠.
맛이 그냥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막 입안에서 퍼지는데요?
예, 돌죠. 예.
네.
제대로 드시는데요?
1년 중 지금이 가장 맛있다는 붕장어에서 뼈를 제거하고 마늘과 생강으로 향을 더해 압력솥에서 푹 끓여내는 것이 육수의 전부라는데요.
이게 끝이에요?
예.
뭐 다른 거 안 들어가고요?
아, 신선한 재료 이것만 들으면 되죠. 가장 좋은 소고기에 뭐 해야 드시면 가장 좋아요.
소금이요.
그렇죠. 예.
바로 와닿아요.
화려한 기술도 다양한 조미료도 필요 없답니다. 신선한 붕장어를 잘 손질하는 것만으로도 마치 겨울밤 내내 끓인 곰탕처럼 우윳빛깔의 진한 육수를 낼 수 있다는데요. 여기에 재래된장, 민물새우 양념장으로 감칠맛 살리고 손님상 오르기 전에 소면까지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요리를 거쳐 요즘 이 헬멧에 푹 빠졌다는 주인장.
<laughs> 일단 더워요, 쓰면. <laughs> 아, 이거 쓰고.
왜 쓰고
헬멧을 쓰고 좋아하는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을 찾아 전국을 누빈다는 주인장. 그때마다 남긴 영상 때문에 헬멧 셰프라는 별명이 생겼다는데요.
왜 이 집은 간판이 없어요?
저희 집은 뭐 오랜 단골도 있고 그래서 굳이 뭐 간판 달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뭐 즐겁게 요리하고 오시는 분들은 술 한잔하고 거의 뭐 가족 같아요, 사실은. 손님이 아니라.
제철 가장 맛있는 것을 대접해온 주인장의 정성이 통했는지 이젠 간판이 없어도 늘 단골로 가게가 꽉 찬답니다.
왠지 장어라고 하시면 기운이 불끈 솟는다고 <laughs> 말씀하시니까 제가 오늘 방송에 다 보여드렸으니까 집에서 따라 하셔도 돼요. 굳이 뭐 여기 오실 필요도 없어요. 예. 간단해요.
주인장 마음대로 고집스럽게 지켜온 묵직한 여름의 맛, 붕장어 국수였습니다.